척추신경추나의학회. 아픈 우리 몸을 고치는 슬기로운 생활.
자세 혹시 괜찮아요? 너무 한쪽으로 삐딱해 보이는데요.
어렸을 때부터 옆으로 좀 삐딱한 자세를 하다 보니 이제는 바르게 앉아 있는 것이 더 불편하더라고요. 뒤에서 보면 한쪽 어깨가 주저앉은 것처럼 보인다고 해요.
그거 혹시 척추측만증 아닐까요? 특별한 원인 없이 나타나는 경우가 많지만 최근에 바르지 않은 자세 습관 때문에 증상이 발생하기도 한다더라고요.
구십 도로 몸을 숙이고 있는 것이 제일 힘들었어요. 이 자세를 하고 있는데 뒤쪽에서 척추 라인을 보더니 척추측만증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척추측만증은 치료도 쉽지 않다던데 이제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선은 증상이 더 나빠지지 않도록 바른 자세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필요하겠죠. 그리고 증상이 더 나빠지지 않도록 치료를 서둘러 시작해주는 것이 필요해요. 올바르지 않은 자세 습관으로 인해 나타나는 척추측만증은 척추의 부하를 줄여주는 추나요법 치료를 통해 좋아질 수 있어요.
평소에 허리가 아파서 자꾸 쪼그려 앉거나 다리에 힘이 풀리는 경우도 많았는데 그런 불편함들도 줄어들 수 있을까요?
척추에 많은 압박이 가해졌기 때문에 그런 증상들이 나타날 수 있어요. 그런 경우라면 척추측만증 치료를 받으면서 자연스레 증상이 사라지게 될 수 있어요.
치료는 어떻게 받는 게 좋을까요?
우리 집에서 가까운 추나 한의원은 추나학회 홈페이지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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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치유나 점 오알 점 케이알에서 확인할 수 있는데 지도를 통해 쉽고 편하게 검색할 수 있죠. 지도를 움직이거나 확대 축소를 해서 한의원의 위치를 확인해 볼 수 있고 주말 진료 여부나 입원 가능 주소지나 병원 이름으로도 검색해 볼 수 있어요. 주소로 검색할 때는 동이나 지역명을 검색해서 보면 지도가 이동하면서 검색 지역 인근의 한의원 정보를 확인할 수 있어요.
바른 척추, 바른 건강. 척추신경추나의학회와 함께하세요.